희한하게 장례식 음식들이 다 맛있어요.
<laughs> 그죠. 왠지 모르게 맛있어요.
네, 왠지 모르게 수육은 웬만한 체인점보다 맛있어요.
뭐 수육도 그렇고 육개장도 그렇고. 아 맞아, 맞아. 좀다른 얘기인데 그 지난주에 그 희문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결혼식 갔다 왔잖아요.
네. 그쵸. 멀리까지 다녀왔죠.
희문님은 수원까지.
네, 수원에서 내려서 기차를 타고 왔는데 수원에서 택시로 한 십오 분, 이십 분?
네. 수원역에서.
네.
어...
수원 축구 경기장 안에 있는 웨딩홀이더라고요.
아, 축구 경기장 안에 있어요.
네, 축구 경기장 안에 조금 뭐라 해야 되죠?
아.
좌측 쪽인가? 그쪽에 있는 곳이더라고요.
음, 신기하네요. 축구 경기장 안에 있는 웨딩홀은 어떤 느낌일지.
네, 저도 몰랐는데 생각보다 알차게 꾸며져 있는 결혼식이었습니다.
네. 네.
요즘 뭐 이제 저희가 나이가 좀 있다 보니까 결혼하는 친구들이 하나둘씩 생기고 참석해야 될 행사들이 많아지죠, 이제 점점.
네. 그죠. 음, 저는 뭐 저의 저희 연배가 아니라 그 저희 형의 친구분인데 사십 대에 이제 중반에 결혼을 하셔가지고 그죠.
음, 네네. 어, 좋은 일이네요.
그 다들 결혼을 안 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어 갑자기 또 결혼을 하시게 돼가지고 또 마침 또 제가 그 이제 조만간 결혼을 하지 않습니까?
아, 음. 네네.
그것 때문에 이제 도움을 많이 드렸습니다. 왜냐면 되게 급하게 연락이 왔어요.
음, 음,
한 결혼하기 두 달 전쯤에 <laughs> 두 달 뒤에 결혼을 해야 되는데 이제 그 형님 친구분들은 이미 다 결혼을 하시고 이러니까 요새 결혼 시장이라고 해야 될까요?
음, 네네. 음,
그런 게 어떻게 돌아가는지 잘 모르시다 보니 이제 그거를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냐.
음,
그래서 그 저희 작업실 근처에 그 제 이거 반지 하는데 여기 사장님이랑 좀 단골이거든요.
네네.
항상 여기 가서 하는데 거기 소개시켜드리고 그 뭐 식장은 이런 사이트에서 보시면 된다 해가지고 그 강남에서 하셔가지고 신사역 근처에 저는 갔었습니다.
음, 네. 아, 둘 다 좀 빡빡한 곳에 갔네요.
그죠.
네.
저도 아마 근데 잘하면 신사역 쪽에서 하게 될 가능성이 지금 현재로서는 높습니다.
요즘 결혼식장 구하기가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아, 네. 그죠. 이게 뭔가 좀 웃기다 그래야 되나? 결혼식장을 한 일 년 전에 보통 다 구해야 되다고, 된다고 얘기만 들었는데 막상 이제 실제로 그 입장이 돼보니까 확실히 아, 그 예약하기가 어렵다 그래야 될까?
그쵸. 음,
그러니까 제가 내년 사월이잖아요. 내년 사월에 하는데 그 전년도 삼월, 사월 이때 보통 예약을 받더라고요.
네. 아, 오픈이 되나 보네요, 그때.
예.
음.
그때 되더라고요.
음, 결혼이 참 옛날에는 결혼하면은 엄청 아저씨고 아주머니가 되고 이렇다고 생각했는데 이제 와서 보니 결혼이 막 아줌마 아저씨의 전유물이 아니었다.
음. 음. <laughs> 그죠. 이제 저희가 그런 나이가 되어가고 삼십 대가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더.
예. 네. 옛날에 삼십 대면은 막 자동차에 집도 있고 막 이렇다고 생각했는데 십 대 초반에는.
아, 그죠.
근데 알고 보니 팍팍한 세상.
그죠. 안 그래도 뭐 다 결혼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물론 준비된 상태에서 그러는 친구들도 있고 뭐 그렇긴 한데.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결혼식 하면은 이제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이 친구 결혼식에 가도 되나? 가야 되나?
아 그죠, 그죠. 예예.
아니면 얘가 나한테?
아.
이런 경우가 저는 더러 한 번씩 있었거든요.
맞아요. 저도 이게 그 결혼식 그러니까 저도 비슷하거든요. 이제 좀 애매하게 친한 사이는 뭐 굳이 가야 되나 싶은 생각도 있고 뭐 보통 연락도 안 오죠, 그런 사이 같은 경우에.
아. 네네.
그렇다 보니까 이제 저도 이제 막상 결혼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누굴 불러야 되지?'라는 게 확실히 좀 어렵더라고요.
음. 그게 좀 모호한 것 같아요.
그죠.
이게 결혼식은 보통 이제 사람들이 어 친했으니까 가야지 이런 게 많은데 누나가 언제 한번 그런 얘기를 해줬어요.
음.
지금 친하냐라는 질문을 했었어요.
어 지금 친하냐? 무슨 얘기죠 그건?
그게 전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옛날에 아무리 친했어도 최근에 연락을 안 한 친구가 결혼한다고 한다?
음. 음. 아 그죠, 그죠. 예.
그럼 안 가는 게 더 맞는 방법에 가깝다라고 하더라고요.
음. 아 근데 그게 사실 요즘 세태는 그게 맞는 것 같아요.
네.
이게 또 뭐라고 해야 될까? 저도 그렇고 희문님도 그렇고 뭐 지방이라면 전 확실히 지방이고 희문님은 뭐 광역시지만 아무튼 어 지방 친구들은 그냥 그런 거 없이 보통 다 가고, 가는 것 같거든요.
네네.
이제 뭐 고등학교 다니면 다 그냥 같은 동네에서 다니고 이런 친구들이니까 다 부르는데 저 같은 경우엔 좀 특이한 고등학교를 나오기도 했고 그렇다 보니까 이제 다 뿔뿔이 흩어져 있다 그래야 되나?
음. 네네.
지역별로 뭐 서울에 있는 친구들이 많긴 하지만 아무튼 그렇다 보니까 확실히 고등학교 때 친구들 십 년 전에 막 진짜 연락하고 뭐 아니고도 이어지는 친구들도 있지만 그러니까 지금까지 연락하는 친구들도 있지만 아닌 친구들 같은 경우는 진짜 뭐 십 년 만에 연락하고 뭐 한 칠, 팔 년 만에 보고 최근에도 한번 그 고등학교 동창 한번 봤는데 그 친구가 얘기하다 보니까 칠, 팔 년 전에 봤더라고요.
네네. 음. 네네. 음.
그래가지고 어 걔는 안 부르는 게 맞겠다 저는 막 그런 생각을 하면서 네.
네. 결혼으로 빌미 삼아 이제 뭐 친구들 부르고 보, 보면 좋은데 굳이 뭐 오 년 이상 되고 이제 연락도 아예 메신저도 한 번도 안 하던 친구한테 그냥 무작정 결혼한다 아니면 또는 나 결혼할 것 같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거는 저는 좀 불편하지 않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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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신뢰일 수도 있죠. 그게 좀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네네.
저도 이제 아 그 그때 예전에 친했고 저는 지금도 좋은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이제 그 친구 입장에서는 '어 얘가 왜 나한테?'라고 생각할 수도 있으니까.
그렇죠. 친했나? 예, 이럴 수도 있으니까.
아 그죠, 그죠. '왜 돈 받으려 그러나?'
그래서 그렇죠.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그냥.
지금 저는 당장 결혼이 없지만 정현님이 이제 결혼을 앞두고 계시니까 이런 고민이 많을 것 같아요.
음. 네.
옛날 같은 경우도 저도 이제 처음으로 아버지나 어머니 친구분이 아닌 자녀, 자녀가 친구분의 자녀가 아닌 제 자의로 간 결혼식이 생각이 나는데 이천십팔 년도인가 십구 년도였어요.
음. 음. 음.
한강진 앞에서 야외 결혼식을 한 형이었는데, 예, 그 형이 군대 때 같은 행정반을 쓰던 형인데 나이가 좀 많았어요.
오 멋있는데. 한강진에서. 예. 음.
저보다 네 살이 많았는데 근데 그 당시면 서른둘이면 그 당시로는 좀 늦긴 하죠.
아 늦게 가셨구나. 예. 아 군대를, 군대를.
네네.
<laughs> 네.
군대도 늦게 가고 결혼은 그 당시로는 뭐 늦진 않았고.
예. 네 그냥 저 적당한 나이죠.
예예.
서른둘 그 정도면.
그래서 갔는데 그때 간만에 연락이 오더라고요, 형이. 아, 희문아 너 어디 사니?
음.
서울에 있니? 해가지고 아, 저 형 홍대 쪽에 살아요 하니까 아 그래?
음.
혹시 형이 좀 뭐 조금 서두를 까셨습니다. 조금 미안한 느낌이고 이렇게 연락해서 좀 미안하지만 곧 결혼하는데 혹시 이제 군대 친구들 다 모여서 같이 내가 청첩장도 주고 이렇게 내가 밥을 사고 싶은데 혹시 괜찮니?
음. 아 네네네. 음.
라고 했거든요.
음.
너무 예의가 바르죠.
아 그죠.
왜냐면 형이니까 형이니까.
아주 좋은 예. 사회생활을 먼저 하신 분이라 또.
네네, 역시 다릅니다.
음.
그래서 그날 딱 모였거든요. 그때는 이제 결혼한 친구들이 아예 없었어가지고 열 명인가가 다 모였어요.
음.
그래가지고 이제 그 형이 이제 청첩장 하나씩 주는데 이제 보통은 와이프 되는 분들이 그 남편 될 사람보다는 글자를 좀 더 이쁘게 쓰니까 그것도 이제 형수님이 써주신 거 이름 하나씩 누구누구 씨 누구누구 씨 하면서 그때 청첩장을 처음 받아봤어요, 개인적으로.
아 그죠, 그죠, 그죠. 네. 음. 음.
그래서 그때 이제 형이 일 차에 아직도 기억납니다. 가족 가장 맛있는 족발인가?
음. 아.
거기서 이제 네네 아마 신천역인가 거기 잠실 쪽에 살아가지고 형이 그쪽에서 모였던 것 같은데 거기서 형이 족발 사고 이 차 그 위에 맥주집에서 맥주도 사고 그래서 결혼식에서 이제 만나서 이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laughs> 아 가족이라 그래서 예. 아. 음.
근데 요즘은 이제 모바일 청첩장이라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좀 보내기가 쉬워진 것 같아요.
음 그죠.
보내기 쉬워졌다 보다는 제가 받는 게 너무 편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애매하던 친구도 그냥 툭, 툭.
음. 음 아 그죠.
근데 요즘에는 청첩장 모임 같은 거를 잘 안 하는 것도 있는 것 같고.
음.
네, 근데 다행히 이번에 수원의 결혼식은 한 세 달 전에 이미 청첩장 모임을 했기 때문에.
음. 아 그죠.
네.
그게 약간 뭔가 관례 같은 거죠. 마땅히 해야 할.
그렇죠.
예.
여기 모임에 왔다?
예.
그럼 넌 결혼식 꼭 온다.
예 그죠.
도장 같은 느낌인데 한 몇 년간은 저는 모바일 청첩장만 계속 받다가 또 지방이니까 저는 좀 받다가 이제 간만에 청첩장 모임을 하니까 아 이게 결혼의 느낌이다.
음. 아 그죠. 네. 음.
간만에 느꼈습니다.
음.
어떠십니까, 정현님은?
아 저도 그냥 그 모바일 청첩장 하니까 생각난 에피소드인데 그 아까 그 얘기입니다.
네.
그 조금 이어지는데 그 고등학교 때 이제 같은 저희는 이제 학- 학생 수가 많지 않고 음. 제가 이제 영어과였습니다. 예, 근데 영어과였다 보니까 이제 그 학생 자체도 적은데 그 중에 남자는 또 적어요.
네네.
성비가 한 일 대 사, 일 대 오 막 거의 이렇게 됐으니까.
음. 어.
그래가지고 사실상 그 고등학교 때 친구들은 다 친했단 말이죠.
네네.
근데 이제 저만 어떻게 보면은 좀 특이한 그 일을 하게 되, 음악을 하게 됐다 보니까 이제 뭐 그렇게 막 엄청 자주 만나고 이러지 않았는데 이십 대 초반엔 좀 만났었죠.
네네.
근데 이제 그런 친구가 한 그때 몇 년 만일까? 한 칠, 팔 년 만에 이제 그, 그 결혼식이 제가 알기로 한 이 년 정도 전이었던 것 같거든요.
네네.
이제 모바일 청첩장이 딱 온 거죠. 그래가지고 와라.
음.
그런데 이제 좀 되게 그 애매한 거예요. 이제 그때 상황이 여러 가지로 애매했는데 일단은 그게 확실히 있었습니다.
음.
그 당시 제가 좀 약간 우울한 그런 감정들이 있었어요.
음음.
왜냐면 예, 일이 잘 안 풀리고 뭐 그런 게 있으니까.
그런 시기가 있죠 다. 예. 네.
그래서 아 친구들은 다 잘 나가는데 이제 나 이게 가는 게 맞나?
음음.
라는 것도 생각이 들고, 그리고 돈도 또 내야 되잖아요. 가면 아 돈도 없는데 돈을 내야 되고 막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뭔가 그냥 혼자만의 자격지심 같은 거죠.
네.
이제 아 이게 맞는지 아닌지 그런 고민을 많이 하다가 그래서 친구한테 물어봤어요. 그 친구랑 또 친한, 또 다, 저랑 친하면서 그 친구랑도 친한 다른 친구한테 이렇게 왔는데 가야 되냐.
네네.
또 그런 게 있더라고요. 뭔가 카카오톡으로 받으니까 아 이거 뭔가 이게 성의도 없는 것 같고 약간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맞습니다. 예.
저는 굉장히 그 보수적인 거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네.
근데 뭐 결론은 그냥 가라. 뭐 가면, 가면 어떻냐, 안 가면 어떻고 가면 어떻냐 이래가지고 그냥 가는 게 좋겠다.
음.
그냥 그때는 진짜 제 기준에선 큰 맘 먹고 갔었죠. 근데 생각보다 되게 좋았어요.
음.
그러니까 그게 뭔가 일종의 뭐라고 해야 될까요? 터닝 포인트 같은 느낌? 이제 친구들은 진짜 그 다 그런 직업이죠.
음.
뭐 사짜 직업 그런 친구들 많고 뭐 대기업 다니고 이런 친구들 많은데 그냥 저 혼자만의 그런 생각이었고 다 같이 모이니까 그냥 똑같은 거예요.
네네. 음.
그 십 년 전, 이십 년 전이랑 딱 만났는데 이제 다 헛소리하고 있고.
음. 그냥 기억은 항상 그 고등학교 때로 있으니까.
예. 그죠, 그죠. 그때 진짜 오랜만에 만나서 다 얘기하는데 아 옛날이랑 바뀐 게 하나도 없다 애들이.
경사는 경사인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아 그죠, 그죠.
왜냐면 만나도 경사고 재밌고 안 가면은 저는 경사는 웬만하면 참석하려는 편.
음.
근데 이제 저도 쪼끔 다른 얘기로 어느 날 이제 결혼을 한참 하는 시기가 있잖아요, 친구들이.
음. 음 그죠, 그죠.
그때 이제 대학교 때 친했던 친구가 있는데 뭐 만나도 이 년에 한 번 단체로 한 번씩 모이거나 아니면 단체방만 있는 수준?
음.
근데 단체방도 활발하진 않고 그런 친구가 이제 결혼을 한다 했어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우편으로도 청첩장 받고 이랬는데 제가 한번 고민을 해봤어요, 그날. 그때가 이제 제, 저의 터닝 포인트. 정현님이 그게 터닝 포인트면 저는 이게 터닝, 터닝 포인트인데 내가 얼마를 내야 할까라는 고민과 과연 내가 훗날 결혼을 했을 때 이 친구를 부를까라는 생각이 갑자기 든 거예요.
음. 아 그죠. 네. 음. 아 그죠.
제가 항상 참석을 하다가 그 친구가 엄청 친하진 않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친하긴 친해도 이게 막 우리가 막역한 사이야, 항상 대구 내려가면 만나고 서울 오면 만난다 이런 친구가 아니었기 때문에.
음. 음.
그리고 점점 만나는 시기가 길어졌어요. 주기가.
음.
일 년에 한 번 만나다가 이, 삼 년에 한 번. 그러다가 계속 안 만나던 시기에 결혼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축의금이랑 이제 참석 여부를 고민하다가 일단 참석은 안 해야 된다.
음.
왜냐하면은 저는 대구까지 내려갔다 다시 올라오면은 모든 일정을 다 바꿔야 되니까.
아 그죠. 네.
근데 또 이십 대다 보니까 돈도 없어가지고 내려갔다 오는 차비가 거의 십몇, 십만 원. 그것도 부담스럽고.
음.
근데 저는 또 축의도 해야 되고.
음.
그럼 부담이스럽죠. 그때 딱 결정한 게 다른 친구한테 돈만 보내자.
아, 그 굉장히 합리적이네요.
네.
그건.
그때 딱 액수를 쪼끔 그냥 그렇게 많지 않게 보내니까 그 친구가 이제 모든 기준이 돼서 지금까지 이어오는 경사들은 다 그런 기준으로 '아 이 정도면은 차라리 안 가는 게 맞다.'거나 아니면 낼 거면은 차라리 다른 사람이랑 평균적으로 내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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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런 게 생긴 것 같아요.
음.
근데 놀랍게도 그 친구가 결혼하고 나서 단체방에 한 번도 올린 적이 없습니다.
아, <laughs> 그죠.
네.
음.
그러니까 더더욱 저는 '아 내가 그때 스 판단이 뭐 나쁘진 않았다.'
음. 어, 전 되게 합리적이었던 것 같아요.
네네.
아, 그리고 아까 그 얘기랑 전 좀 이어지는데 그게 진짜 애매했어요.
네.
뭐였냐면은 그 남자애가 그 저희 고등학교 다른 동창 애랑 결혼을 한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제 둘 다 그러면 어쨌든 아는 사이잖아요.
어 이거 이십 대 때 경험하기 힘든 네 둘 다 내야 되냐 한쪽에 몰빵을 해야 되냐.
아, 그죠, 그죠. 예.
예.
근데 뭐 저는 그랬습니다. 그냥 제 입장에서는 어쨌든 남자애랑도 그 엄청 친한 건 아니지만 옛날에 친했었고, 근데 여자애랑은 뭐 별로 친하지 않았습니다, 사실.
네네.
그래가지고 그냥 아, 남자애만 내야겠다라고 생각하고 그 당시 기준에서는 그 지금은 요새는 뭔가 십만 원이 기본 같은 느낌이 됐잖아요.
음. 그쵸. 예.
근데 어 십만 원보다 덜 냈습니다. 근데 그 나중에 시간이 지나니까 굉장히 그게 후회가 되더라고요, 개인적으로는.
음. 음 그게 참 모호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도 그런 게 있어요. 항상 축의금 낼 때 고민이 많이 돼요. '이 친구를 얼마나 가깝게 지냈지 내가?
음.
아니면 이 친구랑 나랑 어느 정도까지 만났었지?' 이런 것들 있죠.
음.
그리고 '어느 정도까지 내가 뭔가 해 줘야 되지? 안 아까울까?' 어쩔 수 없이 '어느 정도까지 해야 내가 덜 아까울까? 아니면 내가 괜찮을까?' 이런 생각을 계속하는 것 같아요. '내가 마음이 편할까?
음.
아니면 내가 덜 아까울까?' 이게 계속 싸우는데 어 그게 참 어렵습니다.
음.
이게 왜냐하면은 어떻게 보면 저희 같은 프리랜서는 고정 수입이 없기 때문에 갑자기 돈이 훅 나가는 거거든요.
음.
뭐 물론 직장인들도 똑같지만 직장인들은 고정된 금액에서 갑자기 일이십만 원이 나가는 거니까.
그렇죠. 네. 음.
근데 저희는 언제 벌이가 나올지 모르는 요동치는 수입에 네 빵에서 또 마이너스 십이 될 수도 있고 네 십만 원에서 영이 될 수도 있고 이러니까 그게 항상 고민인 것 같아요.
음. 빵이었다, 백이었다, 막 약간 이렇다 보니까. <laughs> 아, 그죠, 그죠. 네. 음. 음. 그런 것 같아요. 저는 그 진짜 친한 친구 같은 경우에는 아, 축의 얘기인 건데 아, 진짜 많이 하고 싶어요. 제가 경제적인 여유가 있는 상황이라면. 아니어도 이제는 좀 더 짜낼 필요도 있겠다. 이제 나이도 나이인지라 좀 최소 십 정도로 생각을 하고.
음. 음.
아, 왜냐면은 식장 잡으면서 보니까 식비만 막 십만 원이에요, 요새는.
맞아요.
네.
비싼 데는 십 하고 저는 지금 최고액이 뭐 좀 동률인 사람이 많은데 축의로서 진짜 고마웠던 친구들에게는 엄청 많이 하고 싶은 이 생각은 있는데 그 친구들이 아직 예, 연애를 지금 잠깐 예, 중지하고 있는 상태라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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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네. 저도 그래요. 저 진짜 친한 친구들 보면은 요새 진짜 연애도 많이 안 하고 결혼은 더더욱 할 생각이 없는 사람들이 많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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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많이 내고 싶은 친구들은 머릿속에 지금 벌써 한 두세 명이 떠올라요.
아, 저도요. 예.
근데 그 친구 중에 한 명은 진짜 결혼할 줄 알았어요. 그래서 아, 나는 이 친구 항상 제 여자친구한테도 말합니다.
음.
이 친구한테 제일 많이 낼 거다.
음.
근데 지금 네, 아직. <laughs>
저는 그 딴 얘기지만 그 친구 중에 한 명이 어 그 예전에 같이 음악했던 친구인데 이제 그 친구가 그 지금 사장님이 됐거든요. 본인 개인 사업하면서.
어, 네네.
그리고 저랑 옛날에 음악을 했었어서인지 뭔진 모르겠습니다만 이제 축가를 이십 대 때 좀 많이 했었을 거예요.
네네.
그 저도 이제 같이 그런 행사 같은 거 가서 연주도 많이 하고 그랬었는데 이제 그 친구가 그 사장님이 돼서 그런 건 아닐 텐데 농담입니다.
음.
예, 근데 이제 그 요새는 노래를 안 부르더라고요. 축가 이제 의뢰가 막 와도 그 이제 안 하는데 그 친구한테 제- 그러니까 저는 그 결혼식 하면은 보통 여성분들이 좀 판타지가 많고 남자는 거의 없지 않습니까?
음. 어.
이제 남자는 뭐 어떤 결혼식을 하고 싶다가 보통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주변 제 주변 사람들만 봤을 때는.
음. 네네.
근데 그렇다 보니까 근데 저는 유일하게 약간 버킷리스트 같은 것 중에 하나가 그 친구가 축가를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그 누누이 얘기했거든요.
음. 네네.
여자친구한테. 나는 결혼식 할 때 모든 거 다른 거 다 상관없고 그 친구가 축가했으면 좋겠다 해서 이제 그것만 있는데 이제 그 친구도 제 결혼식은 자기가 축가를 해주겠다 라는 이제 그런 확답을 받으면서 <laughs> 그런 느낌이겠죠.
음. 음. 은퇴식 같은 느낌이네요. 예.
근데 이제 또 갑자기 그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이게 왜 떠올랐냐면은 그 친구가 만약에 진짜 결혼을 하면 전 정말 많이 내고 싶어요. 제가 그 정말 동고동락을 많이 했던 친구다 보니까.
음. 네. 모두 마음속에 그런 친구가 한 명씩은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예.
음. 그래가지고 비슷한 예로 이제 경사가 있으면은 이제 경조사 붙여서 부르죠.
음.
장례식 가는 경우도 많죠. 그래서 장례식 갈 때는 저는 크게 고민 안 하고 항상 그냥 한 십만 원 선에서 유지를 하는 것 같아요.
음. 어.
네.
저는 그것도 되게 나중에 알았는데, 그러니까 나중에 알았다고 해야 될까?
네.
그러니까 저는 그런 인식이 있었어요. 장례식 때는 돈을 많이 내면 안 된다고 알고 있거든요. 저는 그, 예.
어, 저도 정현님한테 처음 들은 얘기였거든요, 이거.
저는 그러니까 막 그 예를 들면 뭐 장례식 때 이십만 원, 뭐 삼십만 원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어, 그런 걸로 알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 그 그런 게 있잖아요. 그 결혼식은 짝수로 내야 되고 장례식은 홀수로 내야 되고 약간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
음. 어, 이거 완전 old school mind.
네. 예, 그죠, 그죠.
네, 전 처음 들어봤습니다.
예, 근데 이제 그러면은 그 장례식은 삼, 오, 칠, 십이었나 구였나 뭐 그런 식으로 이제 내는 걸로 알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저는 그게 당연히 맞다라고 항상 생각을 해왔었는데 나중에 또 다른 어르신분, 좀 그분은 좀 특이한 어르신이긴 하지만 얘기를 들어보니까 아 그때 누가 나 장례식 그 아버지 돌아가셨는데 장례식 근데 돈을 많이 안 냈다.
아, 네네. 네네.
걔 부자인데 막 이런 식으로 이제 농담 삼아서 술자리에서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농담이 아니네요.
그래가지고 <laughs> 아, 좀 뼈가 있는.
네. 네.
그래가지고 아 그러면 장례식 때도 그냥 십만 원 내도 되는 건가? 그때 전 처음 생각해봤었어요.
음 저는 항상 장례식 지금까지 다 참석했을 때 지금까지 계속 십만 냈던 것 같아요.
네. 음, 저는 제 저는 장례식을 남의 장례식 그 간 적이 최근엔 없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될까? 저랑 완전 직접적으로 뭐 친구, 그러니까 저희 나이 때는 사실 친구의 뭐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이런 경우는 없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다른 장례식 같은 데를 갔을 때는 간다라고 그냥 가정을 하면 뭔가 칠만 원 정도를 내면은 괜찮지 않나?
음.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또 그런 것도 아닌 것 같고 잘 모르겠습니다.
음.
그래서
근데 저는 장례식이 지금까지 한 번인가 제외하고 모두 대구였습니다.
음. 아, 쉽지 않네.
네. 저는 항상 이게 저도 이제 하면서 배운 건데 항상 아빠한테 전화해요 저는.
<laughs> 음. 음.
아빠가 엄청 인싸셨어 가지고 모든 행사에 다 참석하셨었는데 그래서 아빠한테 많이 물어보죠.
음.
거기에다가 저희는 제사를 지냈었던 집안이기 때문에 아버지가 이런 걸 다 아셔 가지고 물어보면은 네네 여쭤보면은 이제 다 말씀해 주시는데 저는 어쩔 수 없이 대구고 대부분 알려준 친구들이 한 명 정도 빼고는 다 제가 내려가는 컨디션을 못 맞춰주는 수준으로 전화했어요.
음. 음. 진정한 올드 스쿨. <laughs> 네. 네. 아, 그죠.
그러니까 내일이 발인인데 그 전날 점심에 알려주는 거예요.
네. 음. 어, 쉽지 않네요.
근데 그게 금요일이야.
<laughs> 음.
그럼 금요일에서 대구 가는 지하 어 뭐 기차는 잘 없거든요.
아, 그렇군요.
매진이 많이 되니까.
음.
그러니까 이제 제가 내려가도 아무리 빨라도 새벽 두 시거나 아니면 새벽 네다섯 시예요.
음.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아니고 한 이 년 전에 장 간 장례식이 있는데 그날은 그 친구가 돌아가시고 나서 바로 연락을 줬어요.
음.
예 자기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연락한다.
음.
근데 이제 서울에 있으니까 제가 오기를 바란다는 말도 없었어요. 근데 저는 친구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이거 고민할 생각이 아니다 이거는.
음. 음, 그죠. 예.
그래서 바로 표를 겨우 구해서 서울역 가는 길에 구했어요.
음.
그래서 가서 기차를 타고 내려갔는데 절을 못 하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절하는 거 아니에요."
어.
하는 거예요. "왜?" 하니까 첫 번째 날은 그때 처음 알았습니다. 아직 죽은 사람이 아니다. 그래서 아직 죽은 사람이 아니라서 절하는 게 아니다.
어.
그냥 목례만 했었나?
어, 그래요? 그 처음 들어보는 또 그거네. 예.
네. 이거는 혹시 제 기억이 틀렸을 수도 있으니까.
음, 음.
근데 제 기억으로는 절을 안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같이 음식 먹으면서 저는 장례식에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음.
장례식에 가면은 최대한 많이 웃고 이야기를 많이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음.
그래서 제가 아까 최고 초 한 시간이라 말씀드린 게 일이십 분 급하면 그럴 수 있는데 있으면 최대한 친구가 여유만 있으면은 같이 이야기하면서 뭐 장례식 말고 다른 이야기 그냥 평소에 못 했던 그냥 일상 얘기 이런 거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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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장례식 가면 좀 오래 있으려고 하는 편입니다.
음.
장례식도 뭐 근데 희한하게 장례식 음식들이 다 맛있어요.
<laughs> 그죠. 왠지 모르게 맛있어요.
네, 왠지 모르게 수육은 웬만한 체인점보다 맛있어요.
뭐 수육도 그렇고 육개장도 그렇고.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리고 거기서 먹는 꿀 송편이 그렇게 맛있을 수가 없어요.
아 그죠. 음.
항상 맛있어. 부추전이랑 이런 게. 그래서
그러네요. 생각해 보니까 왜 장례식장 음식은 다 맛있지? 예.
예, 그래서 뭔가 특별한 음식 기억나는 건 없는데 퀄리티가 제 기준에서는 결혼식이 주는 만족감보다 장례식 음식이 주는 그 맛 퀄리티가 더 높은 것 같다.
힘들어서 그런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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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네요.
왜냐하면 결혼식은 기대를 해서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뷔페를 먹고 이러는데 장례식장은 고정 메뉴잖아요.
그런가 보다. 예예예예예. 음 밥 먹으러 간다는 생각 자체가 보통 없죠, 교 장례식은.
네. 육개장이나 소고기국 이런 거 딱 주고 그다음에 오징어 무침회가 항상 있더라고요.
음. 아 그죠, 맞아.
오징어 무침에 부추전 그다음에 뭐 이런 것들.
오징어 항상 있죠. 예.
그리고 나서 또 그게 이번에 뭐 그 친구 이제 장례식 가면서 배운 게 상주들은 마중을 하면 안 된대요. 배웅을 가면 안 된다.
음. 아 그렇구나.
네, 왜냐하면은 거기서 이제 area에서 벗어나면 안 된다. 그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친구가 어, 나 그 앞으로 못 간다.
아.
여기 나가면 안 된다 해가지고 그래서 저는 모르니까 아 저도 제사 안 지낸 지가 한 이십 년이 돼가지고 아 그렇구나 해가지고 저 혼자 그냥 또 가고.
아. 음. 아. 아니 저는 지금 이 얘기를 듣다 보니까 올드 스쿨이라고 하는데 전혀 올드 스쿨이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런 거는 다 처음 들어보는 거라서. 예.
네, 저도 처음 들어봤어요. 그래서 아빠한테 아빠 이런 게 있던데 하니까 그런 게 있다고 아시더라고요.
아 어르신들은 또 아시는.
<laughs> 예, 역시 저희는 예전에 한참 제사 지낼 때 이천 년대 초반에 시간을 또 중요시했습니다.
음.
열 시에 지내야 된다나 뭐 열두 시 지나서 지내야 된다 이런 것까지 했던 집안이라 다행히도 지금은 이제 제사가 없다.
아. 음. 없어진.
저희 집안은 이십 년째 안 지내고 있다.
음. 아 아까 맞아. 그 말씀하셨던 거 중에 저는 그게 있습니다. 장례식에 가면 저도 기본적으로는 그 뭔가 뭐 즐거운 것까지는 아니지만 뭔가 뭐 좋은 얘기하고 약간 요런 식으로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얘기 딱 들으니까 갑자기 생각이 났던 게 친구의 형님이 돌아가신 그 장례식을 제가 간 적이 있어요.
네. 음. 음, 네네. 네네.
이제 뭐 친구의 형님이 돌아가셨다라고 하면은 이제 그렇지 않습니까? 보통 뭐 좋은 일로 돌아가시진 않았겠죠.
네네.
이제 그 나이가 많지 않으실 테니까.
네네네.
근데 이제 그때 어 제가 그때는 제가 좀 어렸어요. 그 이십 대 한 초 후반쯤이었던 것 같은데 정확한 기억이 안 납니다만.
네네.
근데 이제 그 당시에 이제 그랬던 거죠. 그 제가 알기로는 그런 뭔가 그 좋지 않은 일로 인한 장례식 같은 경우에는 아 좀 조용히 있고 그냥 그 이렇게 있다가 그냥 자리만 지키고 그러다가 가는 걸로.
네. 음.
예 정말 친한 친구거든요, 제 기준에서.
네네.
초등학교 때부터 친구다 보니까.
그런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이상하게 이제 그, 그 형님의 친구들이겠죠. 제가 알기로는 엄청 이제 그 막 웃고 떠드는 그런 분위기가 된 거예요.
음. 음.
근데 <laughs> 지금은 절대 안 그럽니다만 이제 그럴 기력도 없지만 그 제가 그때 소위 말하는 야마가 된다. <laughs> 그래서 아, 아니, 화가 많이 났다.
네. 화가 많이 났다. 네.
그래서 그 친구들이랑 있는데 아, 너무 시끄러운 거 아니냐. <laughs> 이제 그 약간 진짜 그런 욱하는 게 갑자기 생기더라고요.
네.
뭐 제 어떻게 보면 저는 그 형님이랑 친하지도 않았어요. 그러니까 막 제 친구들, 그러니까 그 다른 친구들은 또 그 형님이랑 막 에피소드도 있고 이런 친구들 있는데 저는 그런 사이가 아닌데도 괜히 갑자기 열이 받더라고요.
네. 아하.
이거 에, 뭔가 조용히 있어야 되는 분위기인데 왜냐면 제가 알기로는 그런 거 자리일 때는 널리 이제 알리지도 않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정숙해야 되는데. 예. 음.
이제 가까운 사람들만.
음. 네네.
또 알만한 사람들인데 왜 그러지? 라는 생각이 들면서 약간 그런 마음이 이제 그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그러니까 이제 다른 친구 아 그러지 말라고 <laughs> 그 조용히 있자 그래가지고 당연히 그게 맞죠. 제가 뭐 가서 뭐 조용히 하세요 할 것도 아니지만 갑자기 그 얘기가 떠오릅니다. 왜냐면 항상 또 그렇게 생각하면 또 장례식이 그 웃고 떠드는 분위기일 수는 없겠다라는 케이스도 있다 보니까.
그쵸. 항상 결혼식은 몰라도 장례식 갈 때는 그런 걸 항상 봐요. 뭐 손이 왼손 오른손, 남자는 왼손 여자는 오른손, 오른손 왼손 뭐 이런 거 항상 보고 그리고 막 절 두 번인지 항상 확인합니다.
아 맞아, 저도 똑같아요. 예. 음.
혹시 모르니까.
음.
그리고 향 피우는 거에 대해서도 이것도 한 번씩 더 체크하고 왜냐하면은 결혼식은 그냥 가만히만 있어도 되는데 장례식은 그 뭔가 이제 마지막을 보내드리는 길을 뭔가 티나지 뭐, 뭐 유별나지 않게라고 해야 되나요?
음. 음.
그렇게 뭔가 정숙하게 좀 신중하게 보내드리고 싶은 마음에 그런 거 항상 찾아보는 것 같아요.
음.
그 왜냐면 마지막 길을 예의로 보내드려야 되는데 제가 너무 그렇게 보내면 좀 그렇다 싶은 생각에 그래서 항상 제가 대구 가는 기차에서 찾아보는 거 왼손인가 오른손인가 절 두 번 맞는지 또 확인하고 그리고 순서, 네, 무조건 순서 갔을 때 내가 누구한테 먼저 인사를 하고 목례를 하고 그다음에 조의금은 언제 내느냐 이런 것들 다 체크를 합니다.
음. 그죠. 예. 음. 음. 유튜브 틀어서. <laughs> 네. 음. 진짜 장례식은 자주 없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진짜 익숙해지지 않는 것 같아요. 그걸 계속 봐도 또 까먹고 또 봐도 또 까먹고 또 막상 가서도 막 얼탈 때도 있고.
장례식이 익숙해지면은 좀 그때면 이제
어른이 됐다.
제가 곧 갈 나이가 아닐까라는 생각도 합니다.
<laughs> 아 그런가?
왜냐면 너무 익숙해지니까 이제 주변 친구들도 가고 이러면 그때쯤 익숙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죠. 음. 음.
익숙해지면 안 될 것 같고 저는.
그죠. 예, 뭐 어른이 진짜 그러면 소위 말하는 사회적인 어른이 되는 게 아닌가.
네.